교과서 100쪽 2번 문제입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무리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라 입니다. 무리함수 이거의 그래프는 함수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네모만큼 y축 방향으로 네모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라는 문제인데요. 일단 이거를 <clears throat> 풀기 전에 이게 무리함수의 기본형인데 이거를 사용하여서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는 a는 1이고 따라서 p는 2가 되겠죠? 그리고 q는 3. 따라서 p는 x축 방향으로 2만큼 간 거고 y축 방향으로 3만큼 간 게 되는 거예요.